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가솔린 뭐 C8H17.5래요. 이거를 이제 연소할 때 질량 기준 공연비랑 부피 기준 공연비를 구하래요. 공연비는 이제 공기와 연료의 비율이죠. 질량 기준으로 하자면은 아까 이제 전 문제는 이제 질량으로 하긴 했는데 뭐 0.21을 했었죠. 근데 이제 왜 그랬냐? 공기 질량이 이제 29라고 명시가 돼 있으니까 그거를 써먹으려고 한 겁니다. 이게 이제 FM대로 하는 겁니다, 지금. 자, 이거 연소 반응식 쓰면은 C8H17.5 더하기 12.375O2 그런 다음에 8CO2 플러스 8.75H2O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공연비는 네, 요거 이제 값 아시죠? MA는 뭐 1몰 질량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자면은 이렇게 하면은 자, 요 MAMA 값은 이제 요 산소의 몰수를 지칭하게 됩니다. 네, 즉 요런 것들은 이제 중요하지가 않죠. 네, 12.375 곱하기 자, 질량이죠. 질량으로 할 때는 이제 0.231을 이용해요, 원래. 자, 산소의 분자량 32죠. 왜 이렇게 되냐? 우리는 지금 공기입니다. 공기를 에어, 이거 에어잖아요. 공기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질량 기준으로 23.2%가 있습니다. 산소 그게 공기 중에. 그래서 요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12.375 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럼 밑에는 뭐예요? 연료죠, 연료. 요거 가솔린. 요거에 이제 분자량은 어떻게 될까요? 자, C 탄소의 원자량은 12입니다. 근데 8개 있죠. 96이고 수소의 원자량은 1입니다. 근데 이게 17.5개 있죠. 그래서 이제 113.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13.5 곱하기 이 몰수 몇이에요? 1이죠. 네, 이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은 15.04가 되는 것이죠. 네, 이제 부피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 반응식은 요걸로 이제 똑같죠. 부피식 공식은 요거예요. 그냥 MF는 이제 여기 몰수, 네, 요렇게 1가 이제 12.375 이런 거죠. 네, 그 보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부피 기준이니까 0.21로 해야 되죠. 이제 공기량입니다. 공기량, 산소가 아니에요. 자, 산소가 12.375 몰이 있대요. 그럼 공기는 0.21을 나눠주면 되겠죠. 네, 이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22.4, 이거 솔직히 이거 안 써도 되죠. 그리고 여기 밑에 거는 이제 연료 몰수니까 요거죠. 1 이겁니다. 그럼 결국 58.93이 되는 것이죠. 네. 질량 기준으로는 15.04, 그리고 부피 기준으로는 이제 58.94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거 반응식 외우시거나 아니면 미정계수로 풀 줄 아셔야 되고 공식 같은 거 외우시고 하시면 되겠죠.